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창세기 12장 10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요, 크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가만히 보면요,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나오죠. 그 믿음의 선진들에 대한 기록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느냐? 가만히 보면 출생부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그때부터, 그 사건부터 기록되어져 있지요. 바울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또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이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 어떤 과거도 묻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 각자에게 있었던 그런 시기와 교만과 악함과 온갖 더러운 것들, 셀 수 없는 많은 그런 것들을 하나님은 묻지도 않으시고 따지지도 않으시지요. 또 들춰내지도 않으십니다. 지난날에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았든 묻지 않으시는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이죠. 이전 것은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둡고 무거웠던 지난날의 옷들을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이제 벗어버리고요. 영원한 생명과 소망을 가진 새로운 삶을 이제 우리는 살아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너무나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그때부터 아브라함은요, 모든 삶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갈대아 우르에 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되었지요. 하나님이 새로운 삶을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새로운 삶에 하나님은 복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갈대아 우르의 모든 것을 다 내어버리고 약속하신 땅으로 갔지요. 그곳까지 오는 것도 쉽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어렵게 도착했는데 아브라함에게 변화되고 일어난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네 씨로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 그런 말씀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아직 아들이 없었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겠다 하던 그 땅에 도착하고 보니까 악하고 거친 그런 가나안 사람들이 여전히 살고 있었습니다. 자, 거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땅에 기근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자, 이제는 생계를 이어갈 양식조차 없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 심정, 아브라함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기근이 들었다는 겁니다. 10절에 보면요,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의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약속의 땅에 왔는데 거기서 기근을 만납니다. 그것도 아주 심한 기근이에요. 그래서 애굽에 거류하려고, 애굽에서 살려고 아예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왜 하나님은요, 말씀만 의지해서 따라온 아브라함에게 그런 기근을 허락하실까요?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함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증거 주시고 그렇게 반석 같은 믿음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도요, 그런 기근 같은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반드시 믿음으로 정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리고성과 같은 일이 일어난다면 믿음으로 정복하는 것이죠. 또 믿음으로 건너야 되는 요단강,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죠. 우리는 우리의 지식이나 어떤 세상의 어떤 힘과 능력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인 줄 믿습니다. 믿음이면 되는 것이죠. 그것이 성경 66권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자, 아브라함은 오늘 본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자, 아브라함은요, 먼저 일단 살고 보자 라는 마음이었습니다. 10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내려갔죠? 그 땅에 기근이 심했다는 겁니다. 먹고 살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첫 행동은 뭐냐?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 선택은요, 보통의 사람이라면 당연히 선택하는 그런 선택이었습니다. 본능적으로요, 살 길을 찾아서 갔다라는 겁니다. 자, 아브라함은 또 어떻게 했느냐? 두 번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자, 믿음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까지 왔는데, 자, 심한 기근이라는 위기 앞에서 아브라함은 일단 살고 보자 라는 생각을 갖게 됐죠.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작정하고 애굽으로 갑니다. 자, 그렇게 육신적으로 일단 살고 보자라는 생각을 갖는 그 순간부터 아브라함은요, 삶의 우선순위가 흔들리기 시작하고 또 우선순위가 무너지고 말았다는 거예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마 일단 내가 살아야 또 내가 하나님을 믿고 또 우리 가정도 지키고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죠? 11절에서 13절에 아브라함의 행동이 나옵니다. 말씀해 보니까요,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름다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자, 애굽에 아직 도착도 안 했습니다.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자, 아브라함이 꾀를 내는 겁니다. 일단 아내 사래가 아리따우니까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미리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누이라고 속여서 살고 보자 하는 거였습니다. 자, 누이라고 속이면 어떻게 될까요? 아브라함 자신은 뭐 살아날 수 있겠지만 아내 사래는 어떻게 됩니까? 애굽 사람에게 잡혀가겠지요. 자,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서도 자신은 살아야 되겠다. 이게 아브라함의 지금 생각과 마음입니다. 그래서 아내 사라에게요, 누이라고 말해라. 당신도. 그렇게 지금 시키는 거죠. 자, 지금 이런 아브라함의 이 자기가 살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사실 뭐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그렇죠? 닥친 문제 앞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겁해져도 괜찮고 또 뭐 의를 저버려도 괜찮고 배신해도 괜찮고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는 거죠. 왜냐? 자신이 중요하니까. 내가 살아야 되니까. 자기가 행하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정당화해버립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성도가 되었지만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문제 앞에서 믿음을 버려버리고 하나님의 영광도 버려버리고 자기에게 어떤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행동하는 분들도 있죠. 자, 왜 아브라함이 오늘 본문에 이런 행동을 할까요? 믿음은 온데간데도 없고 아내도 지키지 못하고 자신만 바라보는 그런 쫄부가 되었죠. 자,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놓쳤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놓치는 그 순간부터 자, 뭐가 들어오죠? 자신의 생각이 들어옵니다. 자신의 의지가 올라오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의지가 올라오는 그때부터 두려움에 잡혀버린다는 겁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아브라함의 마음이 평안이 아닙니다. 두려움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도착하기도 전에 미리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다가 두려움에 떨다가 자, 이런 계획을 세운다는 겁니다. 누이라고 해라. 13절에 보니까 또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자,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은 온데간데도 없어요. 지금 그 안에 지금 사래를 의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대상이 바뀌어버렸습니다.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할 것이다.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될 것이다. 우리에게도 그럴 때가 사실 있습니다. 그렇죠? 믿음으로 잘 인도받다가요, 어느 순간에 믿음 없는 자리에 서게 되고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내 자신만 보일 때가 있지요. 그때가 주로 언제죠? 어떤 큰 위기를 만났을 때입니다. 하나님이 위기를 허락하시는 것은요, 두려워하거나 낙심하라고 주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렇죠? 큰 응답을 주시려고, 큰 은혜를 주시려고 그런 일을 허락하시는 거죠. 그때 정말 우리는 뭐 사람이나 경험이나 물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정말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주님만 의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흔들리고 낙심이 일어날 때 만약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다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자, 이 약속의 말씀만 굳게 붙잡았다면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았겠지요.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을 것입니다. 자, 결국 아브라함에게 염려한 그대로, 아브라함이 걱정한 그대로 일이 일어났죠. 아내 사래는 자, 왕궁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사실 뭐 들어갔다 해야지만 끌려간 거죠.
자, 아브라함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그 일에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죠. 자, 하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까? 자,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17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이 지금 누구에게 재앙을 내리시죠? 바로와 그의 집입니다. 잘못은 누가 했지요? 아브라함과 사래가 한 거예요. 둘이 짜고 지금 거짓말 한 거잖아요. 부부인데 누이라고 거짓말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자, 미모가 아름다우니까 아내다 그러면 해를 입을까 봐 미리 겁을 먹고 누이라고 속이고, 그래서 왕궁으로 데리고 갔고 아브라함에게는 많은 재물을 줬죠. 자, 19절에 보니까 바로가 말합니다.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리고 가라 하고. 바로 입장에서는 사실 자다가 그냥 뭐 두들겨 맞는 거예요. 이게 무슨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난 거죠. 그 아브라함과 그 아내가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누이인 줄 알고 당연히 데려왔는데 결국 자신에게 재앙이 내려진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또 그 아내 사래에게 뭐라고 하셨느냐? 아니에요. 그런 내용이 없어요. 바로와 그의 집에 재앙을 하나님은 그냥 내리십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결론이 어찌 되죠? 20절에 보니까요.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소유가 없었죠. 그런데 20절에 말한 소유가 뭡니까? 16절에서 말씀하는 소유입니다. 바로가 준 거예요. 16절에 보면요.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자, 몇 마리인지는 몰라요. 어쨌든 노비까지 줬어요. 그리고 이 많은 이 가축들을 줘버렸죠. 이게 하나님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바로보다 크신 분이시죠. 바로를 세상으로 볼 때 하나님은 세상보다 크신 분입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바로를 두려워했죠. 눈에 보이는 바로. 그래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일에 빠져버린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건지십니다. 왜 그랬냐? 네가 어찌 그럴 수 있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묻지도 않으시고 따지지도 않으시고 아브라함의 그 지난 실수를요, 그냥 은혜로 덮어버리십니다. 그리고 보여주십니다. 네가 두려워하던 그 바로보다 내가 더 크다. 그걸 나타내 보이시는 거죠. 자, 그런 하나님을 체험하고 아브라함은요, 13장에 가면은 바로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습니다. 이 뭐죠? 아브라함이 이제 정신을 차렸다는 겁니다. 아, 바로보다 하나님이 크시구나. 그걸 깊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곧장 하나님께 제단을 쌓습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살다 보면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세상이 더 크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세상을 두려워하고 거기에 시선을 뺏기고 마음을 뺏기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지요. 특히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그럴 때는요, 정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세상과 손잡고 싶고 타협하고 싶고 세상을 의지하고 싶어집니다. 자, 그럴 때 우리는요, 정말 모든 일에 내가 누구냐, 영적인 그런 정체성을 우리는 결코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되는 겁니다. 자, 내가 만난 그 문제보다 더 크신 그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나를 붙들고 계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거죠. 자, 이거 잊어버리니까요, 자꾸 나도 모르게 세상을 향해서 내 손을 자꾸 내밀게 된다는 겁니다. 자, 모든 문제의 해답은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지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문이에요. 그렇죠? 다른 문은 없습니다. 내가 가는 이 믿음의 걸음에 기근이 찾아온다면, 우리 가정에 기근이 든다면, 우리는요, 그 기근도 다 붙들고 계시는, 기근과 비교할 수 없이 크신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해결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일서 5장 14절 15절에 말씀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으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빨리 포기해야 됩니다. 기근이 들었다. 아브라함이요. 아브라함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아브라함의 방법을 찾아서도 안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되어지는 겁니다. 또 중요한 것은요, 나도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되어지는 거예요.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고 의지하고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방법, 나의 수단 이런 거 빨리 우리는 포기해야 됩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내 경험 가지고 내 지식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믿음의 사람으로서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아무리 힘들어도요, 아무리 어려워도 애굽 세상으로는 내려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우리는요, 살아있는 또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 자녀가 맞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 맞구나. 정말 하나님이 내 걸음을 붙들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심이 맞구나. 그때 확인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문제 앞에서 그 문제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만 의지하길 원합니다. 충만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문을 찾아 헤매는 자들에게 우리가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